쉽고 빠르게 이슈만 딱 짚고 끝내는 컨텐츠 돈바잉여의 1분 주식입니다. 이번 키워드는 홍수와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할 때마다 관심을 받는 폐기물 관련주인데요. 매번 장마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뉴스나 기사를 접해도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는 폐기물 관련주, 홍수나 태풍 피해가 막심할수록 폐기물 처리 관련 매출이 상승하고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받아 주가가 함께 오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넨바이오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장마가 시작된다고 예고됐던 6월 중순 2,100원에 거래되던 제넨바이오는 6월 19일 2,625원으로 소폭 올랐다가 다시 하락했는데요. 1,715원에 거래되던 7월 22일 이때부터 본격적인 물폭탄이 시작되자 가격이 폭등하면서 8월 11일 3,630원을 찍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엄청난 비가 쏟아지고 난 후 약 2주 만에 2배 이상 상승했네요. 어서 홍수에 대한 피해가 복구되길 바라며 이상 돈 밝히는 여자였습니다.